사사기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한 것을 보고 하나님이 이방 민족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벌하십니다. 벌하시면 그들이 너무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내용이 이 이스라엘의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렇게 반복되는데 그 핵심 가운데는 뭐가 있냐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데 그 악이 무엇이냐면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죄악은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우상들을 섬긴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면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저 애굽에서 구원하실 때도 하나님이 먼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또 그들이 암몬 자손에게서 또 블레셋 사람에게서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 마음에 욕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난 것은 사실은 욕심 때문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보면 광야에 있을 동안에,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는 모든 것이 부족하고 또 모든 것이 풍요롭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면서 이제 유목민족이던 그들이 농경사회를 경험하고 농경사회에 때로 그 소출이 많아서 넉넉하고 풍요롭고 여유로워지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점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던 그 마음을 떠나서 그 풍요로움에 도취됩니다.
사람이 욕심을 따라가면요, 그 욕심의 끝에는 어디 있냐면 더 큰 욕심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욕심을 따라가면 그 욕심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욕심을 만납니다. 조금 풍요로워서 더 풍요로운 것을 바라면 그것을 잠시 얻었나 싶을 때에 또 더 큰 풍요를 바라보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에는 만족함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그런 것을 아시기 때문에 만족함 그 이상 그것을 때로 채워주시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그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욕심이 한번 마음에 들어오면 그걸 못 견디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악 가운데 이방신들에게로 갑니다. 이방신들에게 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방신들은 자신들의 그 욕심을 한없이 채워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방신들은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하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대 근동아시아의 모든 신들은 나에게만 잘해라. 나에게만 잘하면 너희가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리라. 그것이 그 고대 근동아시아와 또 오늘날의 모든 풍요를 바라는 그런 신들, 풍요를 바라는 그 모든 것들의 기본의 그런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 가운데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 율법에 담겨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고 그 가운데 옳은 것을 선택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 바알을 비롯한 우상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나에게만 잘해라. 그러면 너는 풍요로워질 것이다. 이것이 바알과 아스타롯과 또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그런 모든 신들이 지닌 공통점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의 욕심을, 그 욕심을 절제시키거나 그것의 악한 부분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욕심을 더 부추기고 그 더 부추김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우상들의 공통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접하는 모든 유혹들, 특별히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는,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 가운데 살게 만드는 모든 것들이 이러한 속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만족함이 없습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사실은 사람들이 이렇게 욕심을 내는 이유가 뭐냐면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좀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이것이 좀 많으면, 이것이 넉넉하면 행복하게 살 것이다 생각을 해서 이것저것 많은 것을 가지려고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소유한 가운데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행복이 없습니다. 영어에 이런 말이 있죠. Happiness lies in contentment. 행복은 만족함에 있다. 그런데 사람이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행복을 위해서 그것을 채우려고 했지만 채워지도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더 채우려고 하고, 더 채우는 가운데 여전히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사람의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동안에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저 욕심이 커져갈 뿐입니다. 더 큰 욕심을, 더 큰 욕심을 바라면서 나아갈 뿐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이 구약시대처럼 바알, 아스다롯 그 이름이 있는 우상신들을 섬기지는 않지만 때로 그 이름이 있는 우상들을 섬기기도 하고, 또 기본적으로는 이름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그런 우상들을 섬기지는 않지만 오늘날의 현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은 뭐냐면 풍요로움에 대한 우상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중요하다라는 그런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사기치는 그 사람이 미래에 내가 어떻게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무엇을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가가 아니라 당장 눈앞에 더 많은 돈을 내가 얻기 위해 사람들에게 사기치기도 하고 사람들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또 악한 방법으로 그것들을 가져오기도 하는 것을 봅니다. 그 가운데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서로가 서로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빼앗으려 하는 자와 빼앗기지 않으려 하는 자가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그리고 빼앗겨버린 사람들의 그 원한이, 원통함이 마음에 쌓일 수밖에 없는 사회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에게 다 공평하게 나눠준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의 속성이 있는데 그 앞에 조그마한 단서가 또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의 본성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모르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는 그 본성이 끊임없이 솟아나기 때문에 만족할 수 없고 행복할 수 없고 평화로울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데 그들의 죄악은 우상을 숭배한 것이고 그 풍요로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옳고 그름의 원칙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우상을 숭배하며 우상 앞으로 나아가서 그 풍요로움 가운데 물들어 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벌을 주시는데 이방 민족을 동원해서 그들이 가졌다라고 생각한 그것, 그 풍요로움을 빼앗아가 버리십니다. 이방 민족이 와서 그들을 억압할 때 오늘 본문에는 아모리 족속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18해 동안이나 억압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1년 버티는 것도 쉽지 않은데 18해 동안에 계속해서 모든 걸 빼앗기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들이 그 풍요로움 가운데 이방 우상을 섬겼는데 결국은 그 풍요로움을 다 빼앗겨버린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풍요로움을 향한 이 욕심은 끝이 없음을 깨달아 알고 그것을 늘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주변의 모든 것은 우리의 풍요에 대한 그런 것을 자극하는 것으로 가득합니다. TV를 켜도 모든 광고가 뭘 말합니까? 이걸 먹으면 행복할 거야. 이걸 입으면 행복할 거야. 이걸 마시면 행복할 거야. 여기에 살면 또 이것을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소비하고 그것을 꿈꾸게 만들고 그것을 바라게 만드는 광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디 TV뿐입니까? 인터넷과 모든 것을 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것을 계속 소유하게 만들려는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넘쳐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그 풍요로움에 대한 것이 나를 채우지 못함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든 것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심을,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져도 가져도 만족함이 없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면 우리의 마음에 드는 마음은 뭐냐면 지금 나에게 충분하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시편 23편에 그렇게 노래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여러분, 우리 믿음을 담아서 한번 고백해 봅시다. 나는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나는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는 욕심이 있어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끝이 없고요. 아무리 모든 것을 받아도 끝이 없습니다. 그 가운데 지금 내가 누리는 것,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이미 나에게 충분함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하나님을 나의 주인 삼은 사람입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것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또 주셔요. 하나님이 또 주셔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이 하늘로부터 만나를 먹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 생활 가운데 더 많은 것을 또 또 많은 것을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해서 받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불평을 잠깐은 들어주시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불평의 떡을 먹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결코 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감사의 떡을 먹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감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허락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불평의 떡을 먹고 있습니까? 감사의 떡을 먹고 있습니까? 가족들 가운데도요, 또 사람들과 살아가면서요, 다른 사람을 자꾸 괴롭게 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막 괴롭혀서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잠깐 얻어내는 것 같지만, 그것은 잠깐 얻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참된 기쁨과 참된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뭐 하나라도 얻었을 때 그것을 감사하며 감사하며 마음 깊이 감사하며 나갈 때 그것을 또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줬는데 그걸 감사하지 않고 또 다른 걸 원해요. 또 줬는데 또 감사하지 않고 또 다른 걸 원해요. 뭐 없다고 이것 없다고 저것 없다고 계속 불평해요. 그러면 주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있다가도 어떻게 됩니까? 안 주고 싶죠. 이만큼 주고 싶다가도 이만큼만 주지요. 그런데 아주 작은 것 하나를 줬는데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춤을 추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더 주고 싶죠. 더 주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이 이만큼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걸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주신 거 있는데도 하나님 왜 이거 안 주세요? 하나님 이게 왜 이래요? 하나님 이거 왜 이래요? 하고 계속해서 불평하면서 나가면 하나님이 잠시 주시려고 했던 것도 안 되겠다, 조금 이따 줘야 되겠다, 보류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볼 수 있어서 감사해요. 하나님, 제가 지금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하나님, 내 코를 하늘을 향해서 구멍 안 뚫어주시고 아래를 향해 구멍 뚫어주셔서 비 올 때 코로 물 들어가지 않도록 걱정하지 않아도 돼서 감사해요. 하나님, 내 귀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 내가 걸을 수 있게 하시고 하면서 작은 것 하나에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과 봄이 되어 산에 나오는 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아유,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저를 위해서 또 저 꽃들을 겨울내 준비시켰다가 이렇게 활짝 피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삶에 주신 것 하나하나도, 하나님 오늘 이렇게 따뜻한 날에 햇살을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하나하나를 감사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이요, 더 주고 싶어요. 더 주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 감사의 떡을 먹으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 만족할 줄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들을 섬기다가 결국은 그가 가지고 있던 것들도 다 빼앗겨 버리고 말았습니다. 만족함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섬기다가 더 큰 풍요를 찾으려고 우상 앞에 나섰다가 있던 것도 다 빼앗겨 버립니다.
오늘날 우리로 하면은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에 만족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것도 이것도 욕심을 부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시간마저도 내어버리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것들을 하고 이것들하고 저것들하고 함으로써 하나님의 곁을 점점 점점 떠나갈 때 가지고 있던 것마저도 다 빼앗겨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는 또 사사를 보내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혹시 잘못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그 가운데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로 인해서 내가 저 사람들은 이걸 가졌는데 나는 못 가졌습니다. 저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걸 가졌는데 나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하면서 불평하면서 나갈 때 우리가 이미 갖고 있던 것마저도 안타까운 일을 겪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도 회개하고, 하나님 이미 나에게 주신 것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것도 주셨고 이런 것도 주셨군요 하면서 삶의 작은 것 하나하나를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사기에 반복되는 역사를 계속해서 보여줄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모든 죄보다 우상을 숭배하는 죄, 그들이 욕심을 쫓아 바알과 아스다롯과 그 풍요의 신을 섬긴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것마저도 다 빼앗겨 버린 안타까운 상황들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 너무 감사한 게 많아요. 한 100가지쯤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100가지도 훨씬 더 넘을 겁니다. 우리 삶에 이런 거 저런 거 하나하나 하다 보면 너무나 많은 것이 우리가 감사할 조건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이제 부활절을 맞이하며 부활절을 기대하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때로 고난마저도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마저도 감사한 것은 뭐냐면 그 고난이 지난 후에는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지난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난을 부활의 영광을 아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능히 이겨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볼 때 보신 것은 뭐냐면 십자가의 고난을 보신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을 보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아, 나는 지금 부활을 연습한다. 나는 또 영원한 부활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부활을 경험하는구나. 우리가 손을 한번 다치고 나면요, 그동안 손을 건강하게 움직였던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손을 한번 다치고 나면, 아, 내가 왜 손이 다쳤을까? 아, 그때 그러지 말 걸 하면서 불평하며 후회하며 평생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요. 손을 다쳤을 때 그동안 건강하게 손을 움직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앞으로 이 손이 낫게 될 때에, 이 손이 다시 쓸 수 있게 될 때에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그 다시 쓸 수 있게 될 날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불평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 다시 회복될 날을 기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부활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능히 그 십자가를 견딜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에 때로 고난이 있을 그때에도 그 부활을 바라보며 고난 뒤에 하나님이 주실 부활의 은혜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나는 고난 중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나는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을 경험할 겁니다. 더 앞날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그 앞으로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며 또 앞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실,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나가는 삶, 그것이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이미 주신 것도 부족함이 없고 이 시기를 넘어갈 때 또 주실 것들로 말미암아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면서 부족함 없는 인생, 감사하는 인생, 진정 행복한 인생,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그 부활을 마음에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것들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지내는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